한번 쏘세요.
안 나온다.
에이.
자, 여기 팀. 오, 잘 나온다. 보자.
어,
잘
안 돼요.
대박이네.
나오네, 잘 나오는데?
선생님, 테이프 됐어요.
네? 아, 거기 있는 양면 테이프 사용해도 됩니다. 자, 되시는 분은 즉시 나오셔서. 야, 보자. 아니, 잠시만, 잠시만. 보여줘봐.
쌤!
발사! 이걸 렌즈에다 쏴보세요, 렌즈에다가.
안 되나?
분무기가 물총이 됐다.
쌤보다 낫나?
쌤!
네?
쌤! 제가 물총을 만들었어요.
잘했습니다. 불법 개조했군. 얘가 불법 개, 윽! 도망 토끼고 있습니다. 네, 빨리. 오, 얘 됐다 잘한다. 보자. 다시.
물 없어요.
정면으로 선생님한테 쏴보세요, 한번.
진짜요? 콜.
자, 이 핸드폰을 향해서 쏘시면 됩니다. 자.
쌤한테 쏘니까 재밌을 것 같다. 쌤한테 쏘면.
재밌을 것 같지?
외계인 표정.
카메라를 향해서 쏘시기 바랍니다. 잘 나오네. 여기 렌즈를 향해서, 렌즈 향해서 쏘세요. 핸드폰 망가뜨려도 됩니다. 아이고.